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2023년 5월 16일 롯데 대 한화 대전구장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반즈가 선발 출격을 했는데 반즈가 오늘 7이닝 1실점을 하면서 7이닝 1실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기록하면서 오늘 상당히 잘, 저번 등판보다 제일 잘 던져줬습니다. 오늘은 뭐 호텔 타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잘 던져줬는데 오늘도 구속이 뭐 145, 6은 유지하면서 잘 던져줬습니다. 그리고 뭐 공격적인 피칭과 결정구 이런 걸 잘 해주면서 결정구가 잘 들어가면서 슬라이더 이런 거 잘 들어가면서 삼진도 8개 잡아주면서 오늘 정말 잘 던져줬는데 8회에 오선진한테 2루타를 맞고 투수가 교체됐는데 실점, 김원중이 올라와서 실점을 하는 바람에 시즌 3승에는 달성을 실패했습니다. 하여튼 뭐 반즈가 이렇게만 계속 던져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진짜 반즈가 이제 뭐 살아나는 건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번 등판하고 이번 등판 정말 잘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반즈 뭐 시즌 3승은 달성하지 못했지만 뭐 다음 등판에 또 올라오면 오늘 같이 뭐 이렇게 던져주면 또 타자들이 또 뭐 점수를 내줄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다음 등판에도 오늘 같이만 던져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반즈 <laughs> 던진다고 고생했고 다음 등판에 오늘 같이 던져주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뭐 제가 오늘 기록을 했는데 감독 때문에 질 뻔했던 경기입니다. 뭐 제가 오늘 중계는 못했지만 오늘 3대1로 연장, 오늘도 연장 10회 들어갔는데 10회에서 노진영이가 우월 투런 홈런 때리면서 결승 홈런을 때리면서 3대1로 승리를 했는데 오늘 뭐 이 뭡니까 저 반즈가 오늘 8회까지 올라왔거든요. 8회까지 올라왔는데 오선진한테 2루타 맞고 구승민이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구승민이가 헤드샷을 던져 직구를 던졌는데 머리에 맞아버렸습니다. 그래서 퇴장을 당하고 김상수가 올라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무사 1, 2루에 김상수가 올라왔는데 김상수가 두 타자 연속 삼진으로 떨어지는 포크볼이죠. 떨어지는 걸 잡았는데 굳이 여기서 왜 나는 투수를 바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터프 세이브에 마무리 투수한테는 정말 안 좋습니다. 정말 진짜 이게 만약에 김상수가 올라왔는데 못 던져가지고 진짜 올라왔는데 뭐 못 던져서 내가 터프 세이브 하는 거는 이해를 하겠습니다. 근데 김상수가 잘 던지고 있는데 굳이 여기서 바꿔야 되는 건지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 납득이 안 가. 그리고 김원중이가 올라왔거든요. 결국 김상수 다음에 올라와서 정은원이한테 우전안타 적시타를 맞으면서 동점이 됐고 또 9회에도 올라왔습니다. 뭐 9회까지는 이해를 하는데 또 10회도 올라오더라고. 10회.
굳이 마무리를 그렇게까지 쓸 이유가 있습니까? 마무리가 뭐 오늘 하고 뭐 안 나올 거 아니잖아요. 뭐 1인 마무리를 제가 김원중이를 1인 마무리를 하라는 건 1인 마무리로 가지고 집단 마무리 가라지만 그래도 마무리 투수는 김원중 아닙니까? 굳이 김원중이 10회에 올라와야 되는 거지. 어찌됐든 또 오선진이한테 맞았지. 안타 맞고 김도기가 올라와서 어째 오늘 뭐 김도기가 불을 꺼줬습니다. 무사 1루에서 올라가지고 세 타자 상대로 하면서 시즌 첫 세이브도 달성했는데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 투수 운영을 왜 이렇게 하는 건지 정말로. 그리고 오늘 10회 9회죠. 9회. 9회 초에, 아니 10회 초는 거 10회 초. 10회 초에 안치홍이가 우전 안타로 무사 1루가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문제입니다. 문제. 오늘도 전준우한테 번트 사인이 났거든요. 났는데 또 와인드업 해가지고 초구에 와인드업 해가 던질 때 번트 실패해가지고 다 두 번째는 번트를 처음부터 댔습니다. 이게 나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해설하던 김태형이가 그러더라고요. 오늘 SBS에서 했는데 김태형이가 아 이거는 번트 사인이 난 건지 안 그러면 전준우 선수가 개인적으로 하는 건지 뭐 자기도 궁금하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자꾸 이런 식으로 하는 건지. 번트를 시킬 것 같으면 미리 되면 되잖아요. 뭐 한다고 그렇게 계속 하는 건지. 이거는 감독이 제가 지금 뭐 여러분들 뭐 배영수 코치한테 위임을 다 했다 이러지만 어찌됐든 잘못되는 부분은 결국은 감독이 안고 가는 겁니다. 세상에서 제일 나쁜 인간이 뭔지 압니까? 지가 그 수장인데 보고할 때 뭐라 하냐면 자가 밑에 사람이 못했다고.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은 쓰레기입니다. 그 사람은 그쪽에서 뭐 어디 해가지고 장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밑에 사람이 뭐래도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이래 가야지. 나중에 돼가지고 자가 작전 다 냈는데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서튼 감독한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 배영수가 하니까 왜 서튼 이야기를 하냐 이러지만 총책임자는 서튼입니다. 서튼이 그걸 해가지고 다 해줘야죠. 어찌됐든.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9회 말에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9회 말에 저쪽에 유강남이 볼넷 나가고 나가지고 저쪽에 저 안권수가 대타 나가지고 안타 때리면서 우전 안타 때리면서 아니 좌전 안타 때리면서 1-4 1-2루가 됐거든요. 근데 1-4 1-2루에 김민석이가 유격수 땅볼을 때렸습니다. 그러면 있지 않습니까? 2루 주자는 돌려야죠. 그거 3루에 서 있으면 뭐합니까 그거. 결국 정은원이가 1루에서 던지다가 옆으로 공이 튀었거든요. 만약에 돌렸으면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게 나는 이해가 안 갑니다. 이게 만약 무사면 당연히 돌리면 안 되죠. 무사면 안 되는데 1사면 1사 1, 2루에 2루 주자는 돌아야죠. 왜? 유격수 땅볼 병살로 끝날 건데. 원래는 병살로 끝나는 건데 정은원이가 글러브에서 늦게 빼가지고 한 겁니다. 그러면 3루에 있어봐야 병살되면 끝나는데 뭐 한다 3루부터 있습니까? 돌려야죠. 3루 줄 것이 전준우가 돌려버려야지. 만약에 돌았으면 1점 내는 겁니다. 그거.
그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나는 정말로. 왜 그거를 3루에 멈추게 한 건지. 그 병살타로 끝나면 3루에 있으면 뭐 홈에 있든 뭐 아무 그거 없잖아요. 나는 왜 거기서 멈추게 했는지 나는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정말로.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3루 주루 코치하고 좀 해가지고 3루 주루 코치가 돌려버려야지. 상황이 그렇잖아요. 1사 1, 2루에 2루 주자가 3루 있으면 뭐합니까? 그거는 지금 병살 플레이를 하는데 그럼 돌려버려야지. 돌리다가 만약 오늘같이 옆으로 빠질 수도 있는 거, 그럼 홈에 들어오잖아요. 그런 걸 왜 안 하는 건지 나는 납득이 안 갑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진짜. 오늘은 서튼 감독도 납득이 안 가고 정말 투수 운영하는 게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 그래가지고 뭐 오늘도 어찌됐든 <laughs> 선수들이 잘해가지고 어찌됐든 근거에 이겼습니다. 근거에. 와, 이렇게가 맨날 근거에 이기면 좋은데 참 불안불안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하여튼 뭐 오늘은 어찌됐든 연장 10회까지 들어가면서 또 롯데가 3대1로 승리하면서 오늘 이기면서 1위로 다시 등극을 했습니다. 1위로. 뭐 SSG, LG가 다 져가지고 1위로 등극했습니다. 1위로 등극하면서 롯데가 지금 단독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가 이겨가지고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내일은 롯데가 나균안이고 저쪽에 한화는 산체스라고 나오, 산체스를 내가 봤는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내일은 그렇게 나오니까 내일 또 롯데가 잘해가지고 연승 갈 수 있게, 지금 3연승이죠. 연승 갈 수 있게 내일 또 나균안이가 이제 두 번 못 던졌으니까 내일은 좀 잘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해주면 감사드리겠고, 하여튼 오늘 롯데 대 한화 대전구장 경기, 오늘 롯데가 한화한테 연장 10회까지 가는 접전 끝에 노진혁의 우월 투런 홈런 결승 투런 홈런을 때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